오늘 국내 증시는 지난 금요일 파월 의장의 잭슨홀 발언으로 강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. 파월 의장은 고용 둔화 위험이 커졌다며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는데요. 인플레이션 위험은 단기적 요인으로 보고 장기적으로는 고용이 더 큰 변수라고 평가했습니다. 이에 따라 시장의 시선은 다음 달 발표될 미국 고용지표로 향하고 있습니다. 국내 증시는 안도감을 반영하며 상승했습니다. 코스피는 1.3% 오른 3209포인트로 3200선을 다시 회복했고 코스닥도 1.98% 올라 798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. 원달러 환율은 1384원 선에서 마감했습니다. 주요 종목으로는 SK하이닉스와 LG에너지솔루션이 상승했고 두산에너빌리티는 6% 가까이 급등했습니다. 코스닥에서는 로봇과 바이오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. 해외 증시도 동반 상승했는데요. 중국과 일본 증시도 1% 안팎 오르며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. 가상자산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1억 5,630만원, 이더리움은 650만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파월 의장의 발언이 시장에 안도감을 줬지만 9월 고용지표 결과에 따라 금리 인하 여부가 달라질 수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. 파월 의장의 잭슨홀 연설 이후 9월 금리 인하 기대는 CME 페드워치 기준으로 시장에서 90% 이상 크게 상승했다가 지금은 80% 초중반까지 변동된 모습을 보입니다. 투자자 입장에서 어디에 장단을 맞춰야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달 발표될 고용지표가 9월 금리 인하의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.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